당신은 아무것도 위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우주와 일치할 때 당신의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옵니다. 이 문장은 단순히 아름다운 아이디어가 아니라 풍요롭고 가볍고 놀라울 정도로 번영하는 삶의 기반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그렇게 강렬하게 살아낸 사람은 모든 것을 얻은 여성으로 알려진 헬렌 하젤이었습니다. 여행, 자동차, 집, 상금, 이 모든 것을 그녀는 마치 마법처럼 보이는 기술로 실현해냈지만 사실은 끌어당김의 법칙 원리와 깊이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헬렌의 실현 뒤에 숨겨진 비밀을 깊이 파고들고 그녀를 실현의 세계에서 살아있는 전설로 만든 방법을 공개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도 적용할 수 있으며 당신이 원하는 더 많은 돈, 사랑, 건강, 기회, 그리고 심지어 예상치 못한 승리까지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당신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고 느끼는 무언가를 댓글에 선언하는 것으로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풍요는 이미 내 것이다 라고 적어보세요. 글을 쓰는 것은 에너지의 행위이며 이 작은 행동이 이미 당신을 당신이 원하는 진동과 일치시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방법을 단계별로 밝히기 전에 이 모든 것의 이면에 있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가 살아있는 자석이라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우리의 생각, 감정, 말은 진동 주파수를 만들어내고 그 진동과 일치하는 상황, 사람, 경험을 끌어당깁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되는 것, 느끼는 것, 그리고 가능하다고 믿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헬렌 하젤의 이야기를 그렇게 매혹적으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이길 수 있다고 믿은 것이 아니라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떤 추첨이 일어나기 전부터 이미 자신을 승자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실현으로 바꾸는 단순하고 강력한 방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잠시 생각해 보세요. 만약 마음의 힘, 의도의 힘, 진동의 힘만으로 원하는 거의 모든 것을 얻은 여성이 있었다면 왜 당신은 안 된다고 생각하나요? 당신은 곧 깨닫게 될 것입니다. 끌어당기는 사람과 단순히 바라는 사람의 차이는 그것이 이미 자신의 것인 것처럼 느끼고 행동하는 방식에 있다는 것을요. 맞습니다. 실현은 진짜입니다. 맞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맞습니다. 이 과정을 지배하는 원칙들이 존재하며 당신이 그것들을 이해하고 실천할 때 당신의 현실은 바뀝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진심으로 자신의 진동을 바꾸고 현실을 변화시키며 풍요로운 삶과 일치하고자 한다면 당신은 바로 이곳에 있어야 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매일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메시지, 성찰 실천법을 공유하며 당신이 더 가볍고 풍요롭고 행복한 삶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두세요. 그리고 매일매일 풍요와 내면의 힘에 대한 새로운 영감을 받아가세요.
이제 깊게 숨을 들이쉬고 의식적이고 강력한 실현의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 이제 헬렌 하젤을 항상 모든 걸 얻는 여자로 만든 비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그리고 당신도 똑같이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헬렌 하젤의 모든 성취 뒤에 숨겨진 비밀은 그녀가 스펙이라 부르던 것에 있습니다. 이는 구체적인의 약자입니다. 어떤 콘테스트에 참여하기 전 그녀는 자신이 얻고 싶은 것을 정확히 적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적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이미 자신의 것이라는 절대적인 확신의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핵심은 여기 있습니다. 헬렌의 마음은 의심이나 간절한 욕망으로 작동하지 않았고 진동의 확신으로 작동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의 내면에서 이미 그것을 가진 상태로 자신을 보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를 위해 강력한 정신적 명확성, 창의적 상상력, 감정을 결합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은 단지 소원을 적은 종이가 아니라 우주를 향한 에너지의 선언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적었을 뿐 아니라 그것을 받을 때의 감정까지 명확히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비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주는 단지 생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이 만들어내는 진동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헬렌은 다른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뇌는 단지 송신기일 뿐이며 진정한 자석은 마음이라는 것을. 그녀는 몇 분 동안 시각화를 했고 항상 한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승리의 감정. 그녀는 자신이 그 상을 받을 때 어떤 기분일지를 느끼는 것을 스스로에게 허락했습니다. 그 상자를 여는 것, 그 장소로 여행 가는 것, 그 차를 운전하는 것. 그녀가 나는 이미 그것이 내 것인 줄 알았어요 라고 말할 때 단순히 긍정적인 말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실제로 그것을 실현시키는 진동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정신적 코드는 세 가지 기둥 위에 세워졌습니다. 소망에 대한 절대적 명확성, 미리 소유한 감정, 그리고 의심의 해방. 헬렌은 그 일이 잘 될지 계속 고민하거나 결과를 확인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믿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의도를 우주에 강하게 보냈고 삶의 흐름이 어떻게를 책임지도록 맡겼습니다. 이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공부하는 사람에게 있어 핵심적인 포인트입니다. 어떻게는 당신의 책임이 아닙니다. 어떻게는 우주의 역할입니다. 당신의 역할은 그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진동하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이해하게 되면 당신은 시간이나 사람들, 경로를 조종하려는 시도를 멈추고 오직 한 가지, 자신의 진동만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헬렌의 정신 코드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진 사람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할 때 우주는 정확히 그것을 가져다 주기 위해 스스로를 재조직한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녀가 수백 개의 상을 받은 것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녀가 자신의 마음과 심장을 의식적인 실현의 진동에 맞추는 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각화가 단지 눈을 감고 원하는 것을 상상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헬렌 하젤은 진정한 시각화가 그것을 훨씬 넘어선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몽상가가 아니라 의식적인 창조자였습니다. 차이는 당신이 정신적인 이미지에 부여하는 감정의 강도에 있습니다. 그녀가 시각화할 때 그것은 먼 장면이 아니라 미리 경험한 기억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것의 냄새, 촉감, 소리, 존재감을 이미 일어난 일처럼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평범한 상상과 실제 실현을 구분짓는 비밀입니다. 시각화는 진동의 도구입니다. 그것은 무의식을 설득하는 에너지 리허설처럼 작용하며 그것이 이미 진실임을 믿게 만듭니다. 무의식이 믿게 되면 우주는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무의식은 물리적 현실과 정신적 창조를 구별하지 않고 단지 지배적인 진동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헬렌은 항상 가볍고 감사하는 상태로 시각화를 했습니다. 그녀는 억지로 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어떻게든 되게 하려는 시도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이미 가지고 있는 기쁨의 주파수에 자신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더 큰 기쁨을 느낄수록 현실은 더 빨리 형성되었습니다. 올바른 시각화란 어떤 것을 간절히 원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것을 가진 듯한 감정을 내면에서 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새 차를 원한다면 눈을 감고 손에 쥔 핸들의 감촉, 엔진 소리, 시트의 향기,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바람, 그리고 쉽게 성취한 데서 오는 부드러운 자부심을 느껴보세요. 연애를 원한다면 그 사람의 손길, 웃음소리, 대화, 그리고 이미 함께 있다는 듯한 가슴속 따뜻함을 상상해보세요. 이 진동이 바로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단순히 상상만 하면 거리감을 만들지만 느끼면 존재감을 만듭니다. 우주는 말로 하는 요청이 아닌 공명의 법칙으로 작동합니다. 헬렌은 시각화한 후에는 그것을 놓아버린다고 말했습니다. 장면을 반복하지도 않았고 될지 안 될지 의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녀는 씨앗이 에너지의 밭에 심어졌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신뢰는 올바른 시각화의 필수 요소입니다. 시각화하고 느끼고 놓아버리기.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이유는 감사하지 않고 요청하는 방식으로 시각화하기 때문입니다. 요청할 때는 부족함의 진동을 내고 감사할 때는 소유의 진동을 냅니다. 그리고 끌어당김의 법칙은 소유의 진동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시각화 중 감사의 감정은 매우 강력합니다. 그것은 이미 내 것이라는 주파수를 고정시킵니다.
헬렌은 매번 콘테스트에 참가하기 전 이렇게 했습니다. 자신이 상을 받는 모습을 보고 감사하고 웃으며 나머지는 우주에 맡겼습니다. 그러면 결국 그 상은 도착했습니다. 이 교훈은 단순하지만 깊이 있습니다. 시각화는 우주를 설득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설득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과 가슴이 어떤 것이 이미 현실이라고 동의할 때 우주는 그것을 가져다 줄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이 의식적으로 바라는 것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진실이라고 믿는 것을 끌어당긴다는 것이 아마도 가장 덜 알려진, 그러나 가장 중요한 끌어당김의 비밀 중 하나입니다. 엘렌 하젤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성공적인 끌어당김 뒤에는 자가파괴적 사고로부터 자유로운 마음이라는 비옥한 토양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번영, 사랑, 성공을 원한다고 말하지만 그 깊은 내면에는 나는 받을 자격이 없어, 얻기 힘들어, 그건 나랑 상관없어, 인생은 힘들어 같은 숨겨진 믿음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문장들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매일의 진동을 형성하는 내면의 프로그래밍입니다. 그리고 우주는 당신의 겉으로 드러난 욕망이 아니라 이 진동에 반응합니다. 제한적인 믿음은 당신과 당신이 원하는 것 사이에 보이지 않는 장벽처럼 작용합니다. 그것은 시각화에 영향을 주고 받을 자격이 있다는 감정을 약화시키며 같은 한계를 강화하는 상황을 끌어당깁니다. 예를 들어 돈을 더 원하지만 돈은 더럽다거나 부자는 다 사기꾼이다 라고 믿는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풍요를 밀어낼 것입니다. 마음은 그 믿음을 정당화하려 하고 진동은 충돌하며 원하는 결과는 결코 나타나지 않습니다. 엘렌은 우주에 어떤 것을 요청하기 전에 내면의 토양을 정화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반복되는 생각을 의식적으로 관찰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어떤 것을 원할 때 어떤 문장, 감각, 감정이 떠오르는지를 인식함으로써 숨겨진 믿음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좋은 연습은 당신이 끌어당기고 싶은 것을 글로 적은 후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내가 이걸 진짜로 어떻게 느끼고 있지? 만약 불편함이나 의심, 불안이 느껴진다면 그 안에는 제한적인 믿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은 믿음은 재프로그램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엘렌은 강력한 확언들, 자격에 대한 매일의 선언들, 그리고 특히 현실이 아직 신호를 보여주기 전부터 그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사는 시각화를 통해 그 일을 해냈습니다. 이는 그녀 안에 새로운 감정적 기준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당신이 내면의 기준점을 바꾸면 잠재의식은 그 새로운 생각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의 진동이 조정되어 그 새로운 믿음에 맞는 상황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는 우주가 당신에게 선물을 보내는 에너지 주소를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믿음을 재프로그램하는 데는 지속성이 필요하지만 노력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마음이 풍요를 자연스러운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훈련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는 작은 선택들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할 수 없어. 대신 그건 오고 있어. 어려워. 대신 가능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대신 우주가 나를 놀라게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기억하세요. 당신이 속으로 조용히 믿는 것이 큰 소리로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러니 당신의 내면의 진실을 돌보세요. 엘렌이 쉽게 끌어당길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의 믿음이 그녀가 원하는 것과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당신의 다음 단계입니다. 내면의 장을 정화하여 우주가 진동의 권리로서 이미 당신의 것이 된 모든 것을 전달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엘렌 하젤의 방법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것이 경품이나 추첨, 특정한 사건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녀가 마스터한 것은 의도적으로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예술이었고 이것은 삶의 모든 영역, 사랑, 건강, 커리어, 돈, 인간관계에 적용될 수 있고 또 반드시 적용되어야 합니다. 끌어당김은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내면에서 일어나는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더 잘 이해할수록 그것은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 당신이 원하는 것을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엘렌은 말했습니다. 그냥 자동차를 달라고 하지 마세요. 모델, 색깔, 냄새, 운전할 때의 느낌까지 요청하세요. 마음속으로 그 차에 타보세요. 이 원칙은 어떤 것이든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새로운 직장을 원하나요? 더 나은 직장을 원해요. 라고만 하지 마세요. 어떤 환경인지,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급여는 어떤지, 자유로움은 어떤지, 그 직장에 간다고 아침에 눈을 떴을 때의 느낌까지 상세히 그려보세요. 사랑을 끌어당기고 싶나요? 지금 사랑받고 있다고 느껴보세요. 이미 소중히 여겨지고 원함을 받고 존중받는 사람처럼 행동하세요. 기대를 조용한 확신으로 바꾸세요. 마음은 이미지를 만들고 심장은 감정으로 확인하며 우주는 그에 따라 현실을 제공합니다. 엘렌은 그 시대의 경품 응모가 가능한 수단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했지만 오늘날 우리는 무한한 방식으로 이 원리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은 사업 기회, 신체적 치유, 여행, 화해 또는 내면의 평화까지 무엇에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패턴은 항상 같습니다. 원하는 것에 대한 명확성, 감정을 담은 생생한 시각화, 의심이나 상반되는 믿음, 제거, 신뢰를 가지고 맡기기. 우주는 명확하고 일관된 진동적인 지시를 필요로 합니다. 어떤 것을 원하면서 곧바로 의심하는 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어떤 것을 말하면서 다른 감정을 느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 감정, 행동이 함께할 때에만 끌어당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오늘 지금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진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미 가진 사람처럼 말하고 이미 그런 사람처럼 행동하며 자신의 환경, 에너지, 삶에 대한 태도를 조율하세요. 모든 것이 우주와의 대화입니다. 실질적인 팁 하나는 현실 트리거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미 그 꿈을 이룬 사람처럼 옷을 입고 그 감정을 자극하는 음악을 듣고 당신이 원하는 삶과 진동 수준이 맞는 루틴을 만드세요. 이 반복은 아주 강력한 자기장을 형성하고 현실은 저항할 수 없게 됩니다. 반드시 재조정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신호라도 축하하세요. 당신이 원한 것과 비슷한 무엇인가가 나타났다면 아직 큰 상은 아니더라도 기뻐하세요. 그것은 당신이 진동적으로 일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끌어당김은 영적인 복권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일관성을 기반으로 한 진동의 과학입니다. 엘렌 하젤은 예외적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하나의 본보기였고 당신도 그 패턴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이건 어떤 경품을 얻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 주파수를 다스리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로써 당신은 자신의 현실을 의식적으로 공동 창조하는 존재가 됩니다. 엘렌 하젤의 끌어당김의 비밀을 깊이 이해하고 나면 더 이상 삶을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바라볼 수 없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흥미롭거나 영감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이상 완벽한 조건을 기다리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위한 강력한 부름이며 자신의 현실을 창조할 힘을 되찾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초대입니다. 이 영상 전반에 걸쳐 우리는 엘렌이 모든 것을 얻게 된 이유가 행운이나 우연이 아니라 그녀가 끌어당기고자 하는 것과 매우 정렬된 정신적, 감정적 주파수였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주파수는 그녀에 의해 매일같이 구축되고 반복되며 강화되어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끌어당김은 한번 긍정적인 생각을 했다고 해서 또는 우주에 소원을 빌었다고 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행동이 당신이 살고 싶은 현실과 조화를 이루는 그 순간 비로소 현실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엘렌의 마음의 코드, 그녀가 원하는 결과와 공명할 수 있었던 그 주파수는 그녀만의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두려움이 아닌 목표에 주의를 고정하려는 의지를 가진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각화의 힘에 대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한 정신적 이미지가 아닌 감각과 감정을 동반한 깊은 몰입, 감정이야말로 창조의 진짜 동력입니다. 감정을 담은 시각화란 물리적으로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진동의 차원에서는 이미 존재하는 그것을 지금 이 순간 살아보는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마법이 시작됩니다. 또한 우리의 길을 방해하는 제한적인 믿음들, 어둠 속에서 조용히 작용하며 원하는 것의 실현을 가로막는 내면의 방해 요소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그 믿음들을 인식하고 재프로그래밍하면 당신의 진동은 바뀌고 그에 따라 당신을 둘러싼 모든 것도 변화합니다. 외부의 변화는 내부의 변화보다 먼저 오지 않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어떤 생각을 품고 어떤 말을 반복하며 무엇이 자신에게 가능하다고 믿느냐에서부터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엘렌이 사용한 그 끌어당김의 패턴은 당신 삶의 어떤 영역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경품 응모에 참여하지 않아도 끌어당김의 힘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 동일한 원리를 사용해 새로운 사랑을 끌어당기고 육체적 치유를 경험하며 직장에서의 승진, 더 많은 돈, 더 큰 평화, 더 많은 기회와 삶의 목적까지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주는 일시적인 소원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지속적으로 내보내는 주파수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이 주파수는 바꿀 수 있습니다. 이는 곧 지금 당신이 힘들고 혼란스럽고 도전적인 시기를 보내고 있더라도 당신의 진동을 바꿈으로써 당신의 미래도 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의 결심에서 시작됩니다. 의도적으로 살아가겠다는 결심, 더 이상 무의식적인 자동 반응에 삶을 맡기지 않겠다는 결심, 그리고 자신의 삶을 공동 창조하는 존재로서 책임을 지겠다는 결심. 엘렌의 이야기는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가능할 뿐만 아니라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끌어당김은 소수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능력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안에 잠재되어 있는 하나의 능력이며 이제 깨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기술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제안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원리 중 하나를 선택하여 앞으로 일주일 동안 실천해 보세요. 감정을 담은 시각화를 해도 좋고, 제한적인 믿음을 재프로그램해도 좋고, 이미 원하는 것을 가진 사람처럼 진동하며 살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하나를 선택하세요. 변화는 단순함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것을 적용하기 시작할 때, 비록 아주 미묘한 방식일지라도 우주는 강력하게 응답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삶과 지금 당장 정렬되세요. 풍요는 이미 존재하며 당신이 할 일은 단지 그와 파동이 일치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꿈을 쫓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올바른 에너지와 정렬되면 오히려 꿈이 당신을 찾아옵니다. 끌어당김은 마법이 아니라 진동입니다. 그리고 그 진동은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며 어떻게 행동할지를 의식적으로 선택할 때 변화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자석입니다. 끌어당김의 중심점이며 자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모든 것은 이미 존재하며 단지 당신의 정렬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믿고 느끼고 놓아주세요. 그러면 우주는 당신이 상상조차 못한 방식으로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이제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서 가장 마음을 울린 부분은 무엇이었나요? 창의적인 생각, 깨달음 또는 당신만의 인사이트를 나누어 보세요. 당신의 메시지가 다른 이들에게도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일 업로드되는 끌어당김, 풍요, 내면의 힘에 관한 콘텐츠를 가장 먼저 받아보세요. 화면에 뜨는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하세요. 그 안에서 우리는 끌어당김의 비밀을 더 깊이 탐구하여 당신이 자신의 현실을 마스터하는 진정한 창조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